김건희 씨는 여전히 착각하는 거예요. 수사기관에 통할 줄 알아요. 평생 그래왔거든요. 평생 검사들이 윤석열 전에도 봐준 검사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자기가 어떤 처지인지 정확히 실감을 못하는 거예요. 뭐라고 합니까?
특검은 별도의 협의는 불필요하고 통지된 일자에 출석하는 것으로 충분하다는 뜻을 전달하였습니다.
일단 박수. 잘하는 겁니다. 자, 최근에 워낙 김건희 씨 특검 수사 대상이 범위가 넓다 보니까 김건희 특검발 뉴스가 많은데 우선 김건희 씨가 소환에 조건을 걸었나요?
혐의별로 나눠 조사하고 6시 전에 조사를 마쳐달라, 각 조사 사이에 3, 4일간의 휴식을 보장해달라고 했습니다.
놀러 갑니까? 계속 시간을 쪼갠 이유는 시간을 끌면서 그러다 아프다고 안 나가고 입원할 생각인 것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 예. 김건희 씨는 여전히 착각하는 거예요. 자신이 이런 잔꾀를 부리면 수사기관에 통할 줄 알아요. 그때는 그런 힘이 백이 자기한테 있었죠. 검사가 혹은 남편이 평생 그래왔거든요. 평생 검사들이 윤석열 전에도 봐준 검사들이 있었어요. 평생 이 사건을 해결해 줬는데 이번에 자신을 제대로 수사할 수사기관을 처음 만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어떤 처지인지 정확히 실감을 못하는 거예요. 아직도 피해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런저런 조건을 내걸었는데 특검이 이걸 받아줄 리가 없죠. 뭐라고 합니까?
협의할 게 없다고 했습니다.
특검은 별도의 협의는 불필요하고 통지된 일자에 출석하는 것으로 충분하다는 뜻을 전달하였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수사 협의 대상인 줄 알아. 나토 순방 이 사안을 지금 특검이 들여다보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외교부 자료를 확보해서 민간인 탑승에 대한 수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토 군사회의란 말이죠. 거기에 부인이 가는 것도 필요 없는 일인데 민간인이 왜 가요?
네.
민간인이. 그것도 관용 여권 당시에 발급해줬다고 했는데 관용 여권 발급 대상도 아닌데. 그런데다가 이 민간인 신모 씨가 비서관의 부인이었거든요.
이원모 전 인사비서관의 부인입니다.
검사 출신이고 윤석열 김건희가 중매했다고 알려진, 그리고 김건희 씨하고 매우 가깝다고 하는, 그래서 이 신모 씨 부친이 유명 한방병원 원장이거든요. 건보에서 유일하게 특허 약제로 지정되는 특혜가 있었다. 예, 그런 보도도 있어요. 이것도 수사 대상인데 이런 상황이 더 큰 문제가 됐죠. 그래서 특검이 관용 여권의 발급 불법 여부도 따져볼 것 같지만 그때 동행한 신모 씨가 김건희 명품 쇼핑을 대행한 건 아닌지 그 여부도 확인하려고 할 겁니다. 왜냐하면 신모 씨가 미리 가서 답사를 했어요.
네.
민간인이 군사 안보회의 하는데 미리 가서 답사할 게 뭐가 있어?
굳이.
응? 자기가 뭘 한다고.
네.
당시도 미리 쇼핑하러 간 거 아닌가? 그런 의혹이 제기됐었어요. 왜냐하면 전용기를 통해서 물건을 들여오면 대통령 부부는 세관을 거치지 않습니다. 다른 수행원들이나 동행하는 기자들은 전용기에 타도 세관 절차를 거쳐요.
네.
부부는 안 거칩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가 있었고, 그리고 또 그때 했던 고가 장신구도 문제가 됐었잖아요.
그렇습니다. 특검은 이 고가 목걸이와 팔찌에 대해서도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이게 브랜드가 뭐였죠?
반클리프와 까르띠에라는 브랜드입니다.
지금 나오는 거는 목걸이하고 브로치인데 팔찌도 있어요.
네, 반클리프 목걸이.
팔찌.
네.
예. 각각 얼마였어요? 그때 알려진 게?
6천만 원대 반클리프 목걸이고요. 1,500만 원대 팔찌를 착용했습니다.
전문가한테 들은 이야기인데 저 목걸이는 6천만 원짜리가 아니라 스몰이 아니고 라지다. 1억이 넘는다는 얘기가 저는 듣긴 했는데 언론에는 6천만 원대로 그때 보도가 됐었어요. 근데 그 전문가한테 들은 얘기는 저 1억이 넘는 거라고. 저 라지라고. <laughs> 잘 모르겠어요.
바지.
저는 그걸 구분한 눈이 없어서. 어쨌든 대단한 고가인데, 근데 저 장신구가 저 정도 고가면 재산 목록에 있어야 되거든요.
네.
공직자 신고할 때 없었어요. 그래서 그때 대통령실이 뭐라고 해명을 했어요?
두 개는 지인한테 빌렸고 한 개는 소상공인에게 구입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저게 이제 2년간 유지된 공식 해명인데, 근데 그에 앞서서 4시간 전에는 뭐라고 그랬냐면 현지에서 빌렸다고 처음 했습니다. 현지에서. 예. 4시간 전에 빌렸다고 했거든요. 근데 이걸 비서 마음대로 발표했겠어요? 자기 장신구도 아니고 대통령 부인 장신구인데 자기가 어떻게 알고 현지에서 빌렸다고 해요?
그렇죠.
물어봤지 당연히 김건희 씨한테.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언론에서 난리인데, 아, 이거 현지에서 빌렸어. 근데 4시간 만에 왜 바꿨냐?
네.
현지에서 빌려서 문제예요. 왜냐하면 고가의 명품인데 현지에서 빌렸다는 것은 협차를 받았다는 뜻이거든요. 대통령 부인 사기업으로부터 현지에서 협차를 받았다? 이것도 큰 문제인 거라. 그래서 바꾼 거예요. 처음부터 거짓말한 거예요. 처음부터. 원래 저 부부가 그래요. 눈도 깜짝하지 않고 새빨간 거짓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지난 5월에 중앙지검에 김건희 씨가 서면 진술로 낸 것은 또 다른 버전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때는 또 자기는 그런 해명을 한 적 없다고 말해요.
네.
또 거짓말이에요. 그러니까 세 가지 버전이 있는 거예요. 처음에 현지에서 빌렸다. 그 다음에 두 개는 빌렸고 한 개는 구입했다.
네.
근데 이제 수사를 받으려고 하면 두 개를 빌린 상대가 누군지 말해야 되잖아요. 특검이 이걸 수사할 것 같은데, 왜냐하면 그 장신구들의 뇌물 여부를 판단해야 됩니다. 그렇잖아요?
그쵸.
이미 목걸이 뇌물 6천만 원짜리가 그 통일교 주고받은 뇌물 나왔잖아요.
네. 네.
이 장신구들도 뇌물인지 아닌지 확인해 봐야죠. 그래서 수사 잘한다는 겁니다. 지나간 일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고가면 뇌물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 큰 문제가 됐던 거는 그 다음 해에 나토 순방을 또 갔거든요.
네.
그때는 김건희 씨 본인이 명품 매장을 직접 방문했다가 들켰어요.
나토 개최국이었던 리투아니아 수도 빌뉴스에서 명품 매장 5곳을 방문했었습니다.
이게 이 다섯 곳인지를 어떻게 알았느냐. 전부 다 그 다섯 곳을 운영하는 오너와 같은 사람이에요. 형제입니다. 제가 그때 한참 찾아보니까 그 오너가 현지 매체와 한국의 퍼스트레이디가 우리 가게를 방문했어 하고 인터뷰를 한 거예요. 그 인터뷰 했던 게 알려졌어요.
네.
그래서 그 내용이 쭉 나왔는데 그때 처음 그 등장한 사진이 있어요. 이 사진이 처음 언론에 등장했는데 제가 저 사진이 왜 나온지 나중에 알게 됐는데 저 사진이 첫 번째 가게, 5개의 가게들 중에 첫 번째 가게, 그게 왜 첫 번째 가게일 수밖에 없었냐면 그때 공식 행사장에서 저 장소까지 가는데 저 도심으로 들어가는 도로가 일방통행이에요.
네. 네. 네.
확인해 보니까.
음.
그래서 제일 먼저 그 가게를 갔어요.
네.
그 가게를 갔다가 나온 장면을 가게 주인이 찍은 거예요. 등 뒤에서.
음.
나중에 앞뒤를 맞춰보니까.
네.
근데 이제 처음에는 저 사진 한 장 나와서 제가 저 사진 한 장을 기반으로 그 구도심을 전부 다 구글 맵으로 뒤졌죠. <laughs> 지금 코너 아닙니까?
음.
오른쪽 코너로 돌 것만 같은 기세 아니에요, 저거.
그쵸. 네.
저 사진, 저런 색깔의 건물, 저런 코너, 그리고 저 신호등, 신호등이 아니라 표지판, 그리고 크게 winding 하지 않습니까?
그쵸. 표지판. 네.
예. 저런 코너를 특정해서 찾으면 되겠다. 근데 제가 이거 전문이거든.
<laughs>
<laughs> 그래서 당시 리투아니아 수도를 구글 맵으로 제가 싹 뒤졌어요.
와.
그래서 전체적으로 재구성을 해서 가게도 다 찾았고 한참 설명했는데 그때 저 코너링 아닙니까?
음. <laughs>
코너링? <laughs> 똑같은 말을 했네.
맞습니다.
야, 저 코너가 어딜까? 어젯밤에 제가 리투아니아 수도 구시가지를 구글맵 road view로 한참 달려봤어요. 달렸는데 달리다가 저 코너를 발견했어요. 제가. 명품 매장 5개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 매장 바로 맞은편입니다. 저기가. 구글맵의 road view로 한번 완성을 시켜봤어요.
예. 거의 정확히 2년 전이네.
자, 이게 매장이에요.
<laughs>
그리고 이 매장에서 싹 돌아서 자, 저 코너를 싹,
오른쪽에 있는 게 매장이에요.
오.
여기 코너죠. 네.
와.
제가 요 사진 보고 찾은 거예요. 구시가지를 얼마나 돌았겠어요, 제가. 구글맵으로. 아, 여기구나 하고 찾았어요. 더 갑시다. 그러면 왼쪽에 보이는 건물 중에 세 번째 건물이 그 매장이에요. 자, 예, 쭉쭉 가봐요.
25번지.
돌아요. 예, 거기가 그 매장입니다. 여기가 또 사진 찍힌 곳이에요.
아.
매장에서 나오는 순간에 찍힌 그 곳이죠.
예. 여기가 이제 보면 벽에 있는 상호, 그러니까 어닝만 없고 벽 상단의 상호, 그리고 앞에 있는 자전거 거치대.
네.
여기가 25번지예요. 예. 자, 25번지 여기를 들리고 나서 다시 또 도보로 28번지가 남성용품 파는 곳인가 그래요, 보니까. 예. 18번지가 나오고요. 다 같은 상호의 매장입니다.
네, 요 건물.
그렇게 해서 5개 매장을 다 방문한 겁니다.
네.
<laughs> 내가 이거 언젠가 문제가 될 줄 알고 다 찾아둬야 되겠다. 예, 2년 만에 문제가 되네요.
아.
자, 기사를 자세히 읽어보면은 15명인가 데리고 왔다고 해요. 그리고 그중 6명인가가 밖에 계속 경호를 했다고 하고, 퍼스트레이디가 뭘 샀는지는 비밀이다. 그게 뭘 샀다는 거잖아. 샀다. 응? 그런데 용산에서 당시 뭐라고 해명했습니까?
김 여사가 방문한 것은 맞지만 가게 직원의 호객으로 인한 것이며 물건은 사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새빨간 거짓말이다. 새빨간.
네.
저기를 가려면 일방통행으로 한참 와야 돼요.
네.
그리고 경호원이 지금 대통령 부인 경호하는 사람들이 6명이었다고 하는데 가게 주인에 의하면 그걸 뚫고 어떻게 호객행위를 해.
네.
저는 100% 개인 쇼핑 했다고 보는, 김건희 씨가 저때 명품 쇼핑을 했을 거라고 보십니까? 안 했을 거라고 보십니까?
했을 거라고 봅니다.
왜요?
명품 매장이 호객행위를 하질 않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예. 할 리가 없죠. 예.
예리한 지적이에요.